오케이. 이제 폐기 나왔던 친구들을 폐기 등록을 해줘야 됩니다. 점장님한테 그 유통기한 지난 거 보여드리고 이제 보내드리면 폐기 등록하면 돼요. 그다음에 이거 갖다 놓고 올게요. 하는 생활용품 코너인데, 근데 이거는 지점마다 조금씩 달라서 몇 시에 오는지 모르더군요. 요일도 다르고. 그래서 이거 공통되는 거는 얘를 눌러서 날짜 확인하고 선택 완료한 다음에 이거 온 물건들 바코드 이렇게 찍으면 돼요. 어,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두 개잖아요. 이렇게 찍으면 이렇게 두 개가 뜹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다 찍고 검수 완료 누르면 돼요. 열심히 하고 올게요. 안녕.
이거를 꽁꽁 됐다. 여러분, 이거 정리하고 있었는데 아이스크림이랑 얼음컵 저거 들어왔고, 여기 냉장 에프에프 도시락이랑 그거 있잖아요. 그거 들어왔어요. 아, 이것도 얼른 찍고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얼마나 들어가려나? 일단은 선입선출을 해야 돼서 상품이라 너 다 들어가기 전까지만 넣으면 되긴 해요. 그러니까 그냥 넣을게요.
원래는 이게 전에 상품이 있는 거면은 그 새 상품은 밑으로 가고 전에 상품은 위로 가게 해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처음 들어온 거여서 그냥 넣고 남은 거는 밑에 박스에 넣어놓으면 돼요. 왜 이게 캡처가 되지?
이렇게 하면 옆에 걸 빼고, 원래 있었던 거잖아요, 얘는. 밑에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준 다음에 없잖아요. 이거 완전 이거잖아요. 그래서 얘를 빼고 얘를 넣은 다음에 다시 위에 얘를 쌓아야 돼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새 제품은 밑에 들어가도 되는데 얘는 밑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전에 있던 거라 개수 잘 보고 빼야 될 것 같으면 새 상품이 어디까지 넣었는지 기억한 다음에 그걸 다시 꺼내서 넣어야 돼요. 대충 요 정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또 느낌 있게 빼서 <laughs> 넣어야 돼요. 이거는 계속 해봐야 알아서 또 해놓고 오겠습니다. 오늘 손님이 없었어가지고 이거를 얘도 찍어주고 그럼 넣어주면 돼요. 넣어서
오, 구, 십이, 세 개만 넣으니까.
안녕하세요. 봉투 필요하세요? 예. 오천구백이십 원이요? 이거 뽑을까요? 네. 네, 결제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짜잔. 아이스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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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 녹아요. 아이스크림을 마저 넣어줘야 되는데 여차 저차 해서 넣었어. 살짝 걸리긴 하는데 여차 여차 해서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넣으면 됩니다. 아이스크림 다 하고 이제 냉장고 하려고 왔어요. 금방 끝날 것 같아요. 이거는 원래 아홉 시에 들어오는데 지금 보이시죠? 여덟 시 삼십 분인가? 아까 여덟 시에 들어왔나? 그래서 지금 빨리 끝내고 쉬려고요. 오전엔 할 게 없어가지고 이거 하면 이제 할 일은 끝이에요. 봉투컵 재고 조사하는 거? 그거 말고는 할 게 없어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전 디저트를 많이 안 좋아해서 근데 약간 밥 먹고 먹는 디저트는 좋아해요. 근데 군것질 하는 디저트 뭐가 다르지? <laughs> 네, 별로 다른 건 없지만 밥을 먹고 디저트를 먹는 거는 되게 맛있는 느낌인데 같이 똑같이 살이 찌지만 맛있게 찌는 게 낫잖아요? 네, 밥 먹고 먹는 디저트는 되게 좋아해요. 맛있어서. 그리고 약간 그것까지 먹어주면 진짜 여자들의 심리를 알만한 그 새로운 맛을 알았다니까? 그래서 그건 먹는데 따로 뭔가 그냥 쉬다가 냉장고에서 꺼내 먹거나 그러진 않아요. 간식을 그럴 땐 또 워낙 안 먹어서 군것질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다 찍었거든요. 네, 또 검수 완료하고, 아하, 저장을 하면 됩니다. 나머지 이것도 이제 진열을 해줍니다.
그다음에 이렇게 넘기면 돼. 삼각김밥도. 그리고 여기까지 해주면 끝.
잘 먹겠습니다. 음, 고기랑 같이 먹어야 돼. 이렇게 빨간데 면에 간이 안 돼요. 돈가스. 맛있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제가 배가 고파서 맛있는 것 같아서 평소에 먹었으면 그냥 그랬을? 그런 맛. 맛이 없진 않아요.
하지만 고도의 집중력.
오늘 저는 편집하다가 이제 밥을 먹어요. 지금 시간은 열 시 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일월 사일이고요. 오늘 편의점에서는 유통기한 확인하는 거랑 봉투 재고 조사하다가 봉투 백 리터랑 오십 리터는 하나씩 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줘야 돼요. 이게 제가 접은 건데 이렇게 접어줘야 돼서 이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접어줘야 이렇게 이거를 <clears throat> 원래는 펴갖고 이렇게 탁 털고 가운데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해서 하면 되는데 이게 가림막이 있어서 불편해요. 보이시죠? 가림막. 짜잔. 이렇게 다 접었어요. 점장님이 이월 달 것까지 유통기한 확인해 놓으라 그래서 이거 한번 둘러보려고 해요. 유제품이랑 그다음에 제 담당 구역이 이 과자거든요. 여기랑 제가 평일, 평일 이틀, 주말 이틀이어서 여기도 해야 돼요. 생활용품 코너. 그래서 그거를 유통기한을 다 확인해보고 그 저희끼리 쓰는 앱이 있거든요, 편의점에서. 그래서 거기다가 등록시켜 놓으면 됩니다. 오전 근무자는 살짝 손님이 별로 없어서, 그래서 저 이거 어제 찍은 거 오늘까지, 내일까지 일하는 거죠. 제가 사 일 동안 근무하니까 토요일 월화, 그래서 그거 지금 편집하고 있어요. 시험 기간에도 편의점에서 거의 편집 거의 했고, 공부하긴 좀 애매한?
불편하기도 하고 그래서 편집을 더 주로 하고, 그다음에 오전 근무자가 진짜 일하는 게 거의 없어요. 아마 지점마다 근데 좀 다르긴 하는데 뭐 청소하는 거나 그것 때문에 별로 많지 않아요. 구역 유통기한 확인해 봐야 돼서 여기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 과자도 앞에 선입선출 다 한 거여서 맨 앞에 거 보고 유통기한이 그때 사장님이 이월 달까지는 체크해 놓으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시월 일월 십이일 어 이거 해야 된다. 오월 칠일, 유월 십육일. 드시고 가시나요?
네.
큐알코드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계산 먼저 해드릴게요. 사천오백 원입니다. 오백 원이요.